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시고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의 사랑을 힘입어서 구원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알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을 우리의 마음에 품기를 원하고 그 사랑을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어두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이 이제 새로운 교회를 세우셨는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 양 목사님 교회가 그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아버지의 말씀을 또 우리가 듣습니다. 생명의 말씀입니다. 구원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세상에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들이 잘 듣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을 통하여 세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저는 우리 요즘 시대가 교회를 세울 수 있는 시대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여기가 보니까 무슨 이렇게 떠나가는 동네 같더라고요. 여기다가 교회를 세우는 것을 보고 제가 미친 것 같기도 하고 제정신인가? <laughs> 그러기도 하고, 더군다나 제가 생각할 때는 과연 여러분 교회 세운다고 해서 사람이 올까요? 교회 있다고 해서 그 교회가 그 자신이 원하는 대로 어떤 일을 하고자 한다고 해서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교회를 세워지기까지는 엄청난 그 훈련과 단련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하나님의 교회를 제가 한 40년 예, 목회를 했어요. 은퇴한 거예요, 저는. 예. 그런데 제가 우리 동료 목사들을 은퇴하면서 보니까 너무 슬퍼요. 이제 노후를 대비하기 위해서 농장을 만들었는데 왔다 갔다 하다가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퇴임식에 참여도 못하고 슬픈 그런 모습을 제가 봤고, 또 한 분은 목회를 그만두는 마지막 여정 속에서 쫓겨나는 심정이라는 거죠. 하나같이 여러분 아름다운, 제가 볼 때는 아름다운 마무리를 하는 교회들을 제가 보질 못했어요. 큰 교회도 있겠고 작은 교회도 있겠지만 여러분 계시록 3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라오디게아 교회는 마지막 시대의 교회를 상징하고 있어요. 그 교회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나는 부자라고 생각한다. 내가 영적으로도 내가 부족한 것이 없다. 그 다음에 또 나는 곤고한 것과 또 가련하지도 않고 가난하지도 않고 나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한다. 그리고 목사들이 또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멘 아멘 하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 주님의 입장에서 보면 어떻겠습니까? 내 신앙이 주님의 입장에서 볼 때에 아름다우냐 이 말이에요. 네? 주님이 볼 때에 너는 그렇게 얘기하지만은 네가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아십니까? 벌거벗을 때 주님이 보시기에 곤고하고 주님이 볼 때는 이거는 거의 뭐 죽음 직전에 있는 거예요. 이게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입니다. 교회요? 함부로 세우는 거 아닙니다. 목회자? 함부로 되는 거 아니죠. 왜 목회합니까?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제가 하다 하다가 안 돼서 하나님 앞에 내가 그만두겠다 그랬어요. 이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가 생각해도 아닌데 주님이 볼 땐 아니지 않겠어요? 솔직해지자고. 내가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어요. 교회를 내려놓고 한 1년여 넘게 그냥 기도만 하는 거예요. 종이 하나 주님의 종이니까 주님의 일을 잘하든 못하든 종이니까 주님 앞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교회 어디든지 기도할 처소를 찾아다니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제가 많이 가졌어요. 어떻게 하면 틈나는 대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권하노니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양 목사님을 보면서 제가 느끼는 것이 있어요. 저분 이분 몰라요, 제가. 얼마나 됐죠? 저 안지? 얼마 안 돼? 한두 달 됐나? 두세 달? 제가 얼굴 본 지는 10번 미만 이런 정도인데, 저분이 제가 그동안에 이 교회를, 이 양 목사님을 좀 이렇게 뭐랄까 조사를 했지. 저 양반이 지금 괜찮은 사람이야? 저한테 예언을 한 것이 내가 생각해도 기가 막힌 예언을 제가 했어요. 이제까지 목회를 했는데 제대로 한 게 없대. 그래서 그건 맞다. 예. 그래서 나도 내 꼬라지를 알고 내가 내려놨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또 이상한 얘기를 한 건 뭐냐면 이제부터 시작이래. 난 은퇴를 했는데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나는 예수님만으로 살기로 작심하고 살았거든요.
아멘.
저는 보험도 없어요. 사람들이 나를 미쳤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하나님의 종이니까. 여러분, 종이 자기 계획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종이 무슨 계획이 있어? 주인이 하라면 하는 거지. 종이 뭐 이런 계획 저런 계획 세워놓고 뭐 한다고 해서 주인이 볼 때는 이건 자기 주머니 차는 거지. 그럼 어떻게 돼요? 심판받는 거예요. 종에게 쫓겨나는 겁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목회하시는 분들 정신 차려야 돼요.
아멘.
자기 주머니 차는 순간에 주님께 불벼락이 떨어집니다. 차라리 그냥 못하면 못한다. 주님의 지시가 떨어질 때까지 자기 기도의 자리에서 명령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종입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요즘 이 정신 머리에 혼돈이 왔어요. <laughs> 제가 40년 목회를 하고 이제까지 그동안에 내가 경험해온 모든 것들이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내가 이제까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좀 몸부림쳤어요. 목회가 되든 안 되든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길을 가자. 그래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많이 가졌어요. 그렇다고 뭐 내가 잘한 것도 아니지만 어떻든 엎어지면 또 일어서 또 가고 또 가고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는 사람은 뒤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 그래도 가야 돼. 주님은 계속해서 일어나서 가는 사람을 사랑할 줄로 믿습니다. 최근에 우리 목사님이 너무 제게 많은 사랑을 베풀어 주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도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주의 종입니다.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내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내가 이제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해야 될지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또 교회를 세우래요. 아니 내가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뭐 교회를 세워요. 어떻게 세우라고? 이 사람이 예언이 이상하네. <laughs> 이상하잖아요. 근데 세워졌어요, 여러분. 한 달 만에 세워졌어요. 근데 교회 세워진다고 해서 교회가 되나요? 주님이 함께 하시고, 그죠? 그럼 뭐 해야 되죠? 앉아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동서남북으로 쫓아다닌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걸 잘 보시라. 예수님은 산으로 도망가면 사람들이 산으로 쫓아오고, 바다 건너가면 바다 건너서 쫓아오고. 그게 예수님의 방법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때와 기한은 너희의 알 바 아니요. 그렇죠? 너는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기다려야 될 사람들이 기다리지가 않아. <laughs> 뛰어나가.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실 때 500여 명이 보셨어요. 그죠? 그런데 그 중에서 120명만 남고 나머지 사람도 다 자기 길로 갔다니까요. 여러분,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종은 항상 주님 앞에 그 주인의 옆에서 주인의 명령을 기다리는 거예요. 문간에 있는 거예요. 그게 종입니다. 명령이 떨어지지도 않았는데, 아, 내가 생각할 때 이럴 것이야. 그게 자기 생각이지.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이 그랬어요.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하는 자들을 다 내쫓았어요. 제가 어느 교회 가보니까 주일날 뭐도 팔고 엑기스도 팔고 하여튼 예, 주일날 팔더라고요. 성전 안에서 여러 가지 농산물도 팔고 어떤 게 좋다, 떡도 팔고 여러분, 그거 장사 아닌가요? <laughs> 교회가 능력이 없으면 그런 짓을 해요. 교인들 필요한 거 다 챙겨줘야지 하면서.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일이 없어요.
아멘.
그런 적이 없어요.
아멘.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가지고 제자들을 뽑아놓고 야, 우리 교회 세우자! 이제 막 조직을 하고 그랬습니까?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고, 예수님이 야, 이제 야, 니들 내가 나한테 헌금 많이 해가지고 나 어디 좀 교회당 좀 크게 하나 줘봐, 이런 일 하셨어요? 안 했어요. 예수님은 산에 가셔서 주무시고 아침이 되면 또 내려오시고, 얼마나 피곤하셨으면 때에 따라 배를 타고 주무시고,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단 1원도 취한 적이 없고, 마지막에 자기가 입고 있는 홍포 그거를 그 군병들에게 나눠주고 아무것도 없이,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은 사셨어요. 예수의 제자들은 어떻게 사셨어요? 베드로 보세요. 금과 은은 내게 없어.
아멘.
나는 예수의 이름밖에 없어.
아멘.
오늘 우리 교회들이 왜 능력이 없느냐? 예수의 이름 하나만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예수의 이름도 갖고 또 자기 생각도 갖고 예수의 방법도 갖고 자기의 방법도 갖고 그렇게 살아가니까 하나님의 일이 짬뽕이 돼버리는 거예요. 예수님과 닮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여기 제가 읽진 않았습니다만은 41절에 이런 말씀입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고 우시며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지만 지금 네 눈에 숨겼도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겼어요. 열심히 섬겼어요. 근데 주님이 볼 때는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있는 거야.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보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몰라. 진짜 영적으로 눈이 어두우니까 예수님을 못 보는 거 아닙니까?
아멘.
여러분 지금 주님 오실 때에 여러분 주님을 만났을 때 그 주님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멘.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냐입니다. 여러분, 나는 이 교회가 예수님의 눈에 눈물을 씻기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이에요. 주님이 원하는 그 뜻을 사람들이 몰라. 근데 이 교회는 알았으면 좋겠어.
아멘.
이 교회를 보고 주님께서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어.
아멘.
주님이 원하는 게 뭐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멘.
여러분 가슴에 한번 가슴에 대고 내가 정말 주님 사랑하는가를 해보시죠. 주님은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브라함에게도 주님이 요구하신 게 뭐죠? 이삭을 바치라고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을 내가 이제 알았다.
아멘.
여러분 그거 확인하셔야 돼요.
아멘.
그거 확인 못하면요, 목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세요. 네? 우리 동료 목사도 있고 친구 목사도 많은데 여자 목사가 뭐 그냥 뭐 대단하겠어요? <laughs> 근데 제가 이제까지 안 친구 목사들이지만 우리 양 목사님처럼 이렇게 또 아주 그냥 통이 큰 사람 처음 봤어요. 아, 진짜예요. 제가 충격을 받았다니까. 한 번도 제가 경험하지 못한 그런 것들을 저에게 계속 충격을 줘서 지금 정신이 없어. 그래서 내가 좀 이 양반을 도와줘야 되겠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근데 뭘 도와줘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그러나 여러분 어떻든 우리는 주님이 눈에 눈물을 씻겨주세요.
아멘.
주님의 눈에 눈물을 나게 하는 사람은요, 여러분, 부모의 눈에 눈물 나게 하는 자식은 끝난 자식이에요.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얼마나 사랑을 가지고 겸손한 모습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값없이 죽을 병을 다 고쳐주면서, 여러분 그분이 돈 한 번 받은 적이 있어요? 그렇게 사랑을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사랑의 발자취가 계속해서 이어지는데 여러분 그걸 아십니까? 성경을 보면 주님의 사랑을 느껴서 눈물이 나야 돼요.
아멘.
그걸 모르니까 이스라엘이 멸망했어요. 주 70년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완전히 괴멸되시. 오늘 한국교회 어둠이 가득 차 있어요. 심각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교회가 썩으면요, 사회가 썩어요.
아멘.
교회가 거룩하면 사회가 거룩해집니다.
아멘.
성소에서 맑은 물이 흘러서 흘러서 강으로 되고, 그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생수가 흘러가야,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흘러가야 세상이 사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들은 세상을 살려야 될 책임이 있어요. 내 한 사람이 거룩함을 지키고, 내 한 사람이 주님 앞에 엎드려서 주의 뜻을 구하고, 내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나도 주님처럼 그렇게 살고 싶어요.
아멘.
나눠주고 나눠주고 주고 또 주고. 나는 양 목사님에게 그걸 봤어요. 계속 주더라고.
아멘.
그리고 생색도 안 내. 그래서 저는 이분에게 빚을 많이 졌어요. 나는 빚이 없는데 내 마음의 빚이. 여러분, 우리 양 목사님이 그 마음이 변하지 않기를 바라고, 그것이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이어지기를 바라고, 이 교회에 오시는 분들도 그분에게 무엇을 얻으려고 하지 말고 그분의 마음을, 그분 속에 있는 예수님의 마음, 그 마음을 같이 닮아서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값없이 돈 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베풀 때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그 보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거예요. 믿습니까? 제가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것도 봤어요. 여기 교회가 되겠어요? 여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겠어요? <laughs> 근데 와 있더라고요.
믿습니까?
아멘.
예. 저도 이제 남은 여생을 그렇게 살고 싶어요.
아멘.
세상에 여러분 소망 둘 게 없어. 예수님 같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제가 성경을 보면서 예수님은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시고 생명이십니다. 영생이십니다. 나의 영광이요, 내가 그 길을 같이 따라가야 유일한 멘토시요,
아멘.
내가 영원히 사랑할 분이십니다. 사람들 사랑해봐야 소용없어요.
아멘.
저 사람이 날 사랑해 줄 거라고 결혼하고 같이 살아보세요. 그게 사기예요. 세상 모든 사람들은 사기야. 나 우리 집사람한테 사기쳤어요. 왜냐면 내가 30대쯤 돼가지고 35세쯤 되면 내가 당신한테 좋은 차 사줄 거야. 그런데 못 사줬어. 그리고 내 주제에 당신 내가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큰 소리 쳤어. 근데 그거 못했어요. 우리 남자들 다 사기꾼이야. 그리고 또 여자들도 또 제정신 아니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정신 차리시고 진짜 신랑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만 사랑하시고 예수님만 따라가시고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뒷주머니 차지 마시고 다 아셔 주님. 다 아셔. 여러분, 과부가 주님께 헌금을 드릴 때 생활비 전부를 드렸어요. 부자가 많은 것을 드렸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과부를 지적하면서 자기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고 했어요.
아멘.
두 렙돈, 작은 돈이죠. 주님 다 보셔요. 아시겠습니까?
아멘.
우리는 주님을 속일 수 없어요. 우리 마음을 속이지 마시고 정직하십시다.
아멘.
진실하십시다.
아멘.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다.
아멘.
그런 교인을 만들어야 돼.
아멘.
그런 목자들이 돼야 됩니다.
아멘.
자기가 실천하지 않고 성도들에게 아무리 떠들어봐야 소용없어요. 저는 제가야 목사지만 우리 친구 목사들 중에서 아주 미친 목사라고 얘기하는 그런 친구도 있어요. 제정신 아니다. 내가 볼 때도 이상하면 주님이 볼 때도 이상한 거 아니겠어요? 내가 볼 때 이 사람이 진짜 존경스럽고 이 사람이 정말 목회자로서 훌륭하다고 그 마음의 생각이 되어지면 그 사람은 정말로 좋은 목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자기 아내에게도 좋은 남편이 되시고 또 좋은 아내가 되어져야 거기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런 교회를 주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 수많은 사람이 몰려갔지만 예수님은 떡 먹고 배불러서 예수님을 찾은 사람 다 쫓아. 믿습니까? 이 교회는 가짜를 다 쫓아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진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한 사람이라도 그런 교회를 양육하고 키워서 이 혼탁한 이 세상에 이 어두운 교회를 깨우고 잘났다고 동서남북 쫓아다니면서 대단한 척하는 사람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다 걸러내셨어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을 보고 주님이 위로받고 내가 너를 보고 내가 너무 내 마음이 기쁘다 하는 그러한 사랑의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영어 노래가 하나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노래. 제가 기도할 때 저는 여기 뭐 복음성가 좋은 노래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영어 노래를 상당히 그 중에서 은혜 받은 노래 그게 있어요. You mean everything to me라고. 저는 그걸 기도하면서 많이 불렀어요. 당신은 나의 전부입니다. 믿습니까? Jesus, you mean everything to me. 당신을 만나기 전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당신을 만나고 나서는 나는 정말 너무너무 달라졌어. 나는 행복해졌어. 우리 양 목사님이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붙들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남편에게 버림받았잖아. 자식 넷 낳고 버림받. 여러분 진짜 여러분 그 자식을 키우기 위해서 쓰레기통에 가서 이렇게 생선 같은 거 먹을 거를 챙겨서 그 자식 주려고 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내려놓으니까 되더라.
아멘.
여러분, 세상은 아무도 믿지 마세요. 자식도 믿지 마세요. 친구도 믿지 마세요. 아무도 믿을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만이 우리를 영원히 실망시키지 않고 예수님 앞에 행한 것만큼 하나님은 30배, 60배 갚아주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우리 모두가 진짜 여기에서 새롭게 예수님을 사랑하기로 작심하고 예수님의 뜻대로만 살기로 결심하고 나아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